딸기타워 백 층 공략입니다. 고성능 쿠키로 찍어 누를 수도 있는 층입니다. 하지만 특정 쿠키가 없어서 힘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all epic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또한 고성능 쿠키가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쉽게 깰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도전 효과를 보시면 팔십 레벨 쿠키 세 마리 이상이면 보스에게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저는 레벨 칠십 제한이라 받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은 받을 수 있겠죠. 그리고 보스의 특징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치명타 이외의 데미지 피해 감소이고 다른 하나는 회복량 감소 약점입니다. 그러니 백 층을 쉽게 깨는 포인트 세 가지는 첫 번째 팔십 레벨 세 마리 이상 포함, 두 번째 치명타 백 퍼센트 세팅, 세 번째 회복량 감소 쿠키 포함입니다. 제가 조합한 구성에서 보물은 무공, 낫, 시계입니다. 무공 비급은 공격력 더 높은 거 끼시고 시계는 십이 강인 거 끼시면 됩니다. 쿠키는 의적, 펌킨, 레몬, 린저, 산호인데 쿠키들 스킬로 올라가는 치명타가 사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. 거기에 낫이 십이 렙이면 치명타가 삼십 퍼센트 올라갑니다. 그래서 적용 효과에 치명타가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이상이면 되겠습니다. 에픽 애플 토핑 십이 강 두 개면 가능합니다. 의적은 삼 초코 이 애플, 비스킷은 쿨타임 두 줄 이상 맞춰서 장착 효과 쿨타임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좋습니다. 레몬은 삼 라즈 이 애플, 비스킷은 전기 피해 증가가 가장 좋습니다. 전기 비스킷은 비스트 에피소드 삼, 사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당장 얻기 힘들다면 쿨타임 두 줄 이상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펌킨은 회복량 감소 효과가 있어서 사용하는 겁니다. 대체로 독버섯 가능합니다. 둘 다 쿨타임 삼십 퍼센트 이상 세팅하시면 됩니다. 린저는 스킬 발동 전에 칠 스택이 쌓이도록 세팅하시면 됩니다. 저는 공속 삼십이에 쿨 오 퍼가 딱 좋았습니다. 산호는 삼 초코 이 애플, 비스킷은 쿨타임 두 줄 이상 맞춰서 장착 효과 쿨타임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좋습니다. 이 조합은 버닝, 바궁, 내신, 각성골치, 쉐밀 같은 고급 쿠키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 만든 겁니다. 있는 분들은 펌킨 대신에 넣어도 잘 깨집니다. 특히 바궁이 좋습니다. 쿨타임 되는 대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